이번엔 행운의 칠, 럭키 세븐, 칠 단계입니다. 지금 조회수 황형보다 제가 약간 못 미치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꽤 괜찮은 콘텐츠니까요. 많이 보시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알려주십시오. 이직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께, 대한민국에서 지금 어딘가에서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 중에 이직 고민 안 하시는 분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월급을 받고 우리의 시간과 마음을 거기 바치고 있으니까요. 물론 굉장히 즐겁게 만족하면서 일하시는 분들 많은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직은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이런 건방진 제목을 제가 쓴 건요. 아까 자소서랑 마찬가지예요. 그 저도 이직을 아주 성공적으로 아주 좋은 회사만 계속 이렇게 올라간 게 아니라 가다가 좀 작은 데도 갔다가, 작은 데가 황영래 회사였습니다. 뭐 이직의 달인, 이직의 전문가 이런 분들 있겠고 헤드헌터도 있겠죠. 제가 기획흥신소라는 두 번째 책 중에 에피소드 하나, 하나를 이직에 대한 얘기를 한번 썼어요. 이직은 사람을 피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슴 뛰는 일이 생겼을 때 하는 거야. 저도 뭐 가슴이 뛰어서 꼭 이직하는 건 아니지요. 하지만 그, 그런 기대감이 없이 연봉 맞춰서, 아니면 지금 여기 사람들이 너무 싫어서, 그거는 저는 좀 저도 말리고 싶어요. 회사를 많이 옮긴, 아니, 옮겨본 사람으로서, 선험자로서 회사 옮겼을 때 스트레스가 밤, 뭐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번 칠 단계에서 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는 이직에도 기획이 필요하다. 이게 기획흥신소에 나오는 얘기인데, 근데 이거는 저는 확실히 제가 진짜 경험을 했고요. 제 주변에도 어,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저랑 친한 후배님들도 보면 회사 그만두고 싶어 하는데 충동적으로 그만뒀던 사람도 있고, 저도 딱 한 번 그런 적이 있는데요. 그게 후폭풍이 꽤 많이 옵니다. 이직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고요. 이직 잘해야죠. 이왕이면 나랑 잘 맞는, 나랑 가치가 맞는 그런 데서 일을 하는 게 좋은데요. 첫 번째는 현재 상황을 도피하기 위해서 회사를 나가는 거. 이 현재 상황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나한테 진, 주어진 업무가 이게 말이 안 돼. 막 맨날 이거 내가 해결할 수도 없어. 맨날 이것 때문에 잠도 안 오고 막 위에서는 이거 해결해 주지도 않고 막 그래. 진짜 그런 경우 겪어본 사람만 알아요. 진짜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이 싫어서 회사 나가는 거. 우리는 그런 얘기를 알고 있죠. 또라이 총량의 법칙. 어느 회사나 또라이는 있습니다. 그게 같은 팀에 있냐 아니면 나한테 많이 영향을 주느냐, 이거의 차이인데요. 사람 싫어서 나가면요, 그렇게 멘탈이 좀 약해진 상태에 나가면 가서도 좀 안 좋은 경우가 있더라고요. 세 번째는 충동적으로 나가는 거. 좀 그래도 좀 미리 얘기하고 여기 있는 사람들과 그래도 약간의 어떤 기간이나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약간 그래서 암시를 좀 주는 것도 좋아요. 자, 이 세 가지의 핵심은요, 이직을 하는 건 죄가 아닙니다. 뭐 예전에야 한 직장 꾸준히 다녀야지 이랬지, 지금은 상관은 없는데 다만 극도의 스트레스를 회피하려고 그렇게 하는 것들이 나중에 이제 영향들이 온다. 실제로 그 사람 어느 회사 다녔어?
라는 걸 알면 거의 다 같이 일, 일했던 사람한테 물어보면요, 그 평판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굉장히 좋은 평가를 내렸고 안 좋게 내렸는데 한 열, 한 열 명 정도한테 못으로 물어보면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게 업무 능력에 대한 것도 있지만 인성이나 품성에 대한 것도 있고 그런 태도에 대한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사람이 굉장히 잘하는 영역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요, 평판은 관리하는 게 아니래요. 저희 문피가 얘기해 주셨어요. 평판을 어떻게 관리해? 그게 그 사람이 살아온 삶인데. 평판을 관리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나랑 같이 일했던 사람들에게 자신이란 브랜드가 단점도 있지만 강점을 강력하게 뇌에다 꽂아놔야죠. 그 정도도 못하면서 우리 브랜드를 우리가, 우리가 브랜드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단점은 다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같이 일하는 사람들에게 자기 브랜드의 강점을 경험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 내용은 제가 헤드헌터 아는 분한테 좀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자, 이직을 하고 싶으신 분들 이 세 가지를 하십시오. 첫 번째, 경력 기술서를 그냥 업데이트하는 게 아니라 브랜드적으로 컨셉을 담아서 업데이트 하십시오. 이거 보시면서 어, 저는 경력 기술서가 뭔지 모르는데요. 저는 경력 기술서 있는 건 아는데 써본 적이 없는데요. 이번에 쓰세요. 경력 기술서 없는 분 꽤 많아요. 쓰세요. 쓰셔야 됩니다. 경력 기술서 쓰다 보면요, 헤드헌터를 통해서 하시든 그쪽에서 인사팀과 얘기를 나누든 이게 있는 거와 없는 건 완전히 다릅니다. 확실합니다. 꼭 쓰십시오. 두 번째는요, 가고 싶은 회사를 자기가 좀 list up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야, 나 여기 요즘에 참 좋더라. 아, 나 여기 옛날부터 내가 좋아했던 브랜드야. 여기 예, 예전부터 좋아했던 플랫폼이야. 이직하고 싶은 회사 리스트를 다 뽑으세요. 최애순위, 그 다음, 그 다음 뽑으셔도 되고요. 근데 제가 아까 큰 기업 언급드렸는데 큰 기업의 경우는 경력 공채나 헤드헌터 통해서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하는 이 두 번째는 규모가 아주 크진 않지만 요즘에 부상하고 있거나 자기가 나는 이런 걸 하면 너무 내가 재밌게 잘할 것 같다. 물론 막상 가면 재미없는 거 아시죠? 그런 걸 list up 하십시오. 세 번째는요, 그 list up과 연결된 사람을 물어보세요. 아주 친한 지인이나 누군가한테 내가 이런 쪽에 관심이 많고 이런 쪽에 아는 사람이 있는지 물어보세요. 그래서 사실은 주커버그가 만든 페이스북이라는 채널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직을 하는 과정에서 꽤 많은 도움과 어떤 분은 좀 어, 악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활용을 합니다. 자기가 가고 싶은 회사의 리스트와 관련되신 분들을 지인이나 지인의 지인까지 한번 물어보세요. 신입은 자신의 컨셉이나 지금까지 해왔던 어떤 활동 이런 걸로 세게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경력사원은 그것도 있되 사실은 숫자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게 이, 이 헤드헌터의 얘기예요.
그냥 뭐뭐 했습니다가 아니라 어느 지역에서 어느 정도의 매출을 올렸고 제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이후에 이게 어떤 성과가 있고라는 걸 간단하게 숫자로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개발자분의 사례를 제가 그 지인한테 받아서 얘기했는데, 보통 이렇게 만약에 경력 기술서를 쓰면 잘 안 보이실까 봐 제가 읽어드리면 몇 년에서 몇 년 뭐뭐뭐 어떤 업무 어떤 어, 언어, 그건 완전 팩트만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요, 첫 번째 연대기술로 그냥 늘어놓고 있는데 읽는 사람 입장에서 다시 재배열할 수가 있고요. 개발 사례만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개발이 어느 정도의 규모이고 수주 금액뿐 아니라 실제로 정량적인 사이즈 같은 것들을 얘기해 주시는 게 훨씬 좋아요. 예를 들어 어떤 몰을 같이 개발했는데 이게 실제로 많이 성, 성장이 일어났다. 어, 나는 개발자인데 그런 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디자이너, 개발자, 뭐 기획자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거기에서 했던 프로젝트가 정량적으로 어떤 성과 혹은 정성적으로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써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오그라들어서 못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쓰십시오. 쓰는 게 훨씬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내가 이런 일을 했고 이렇게 성과가 났다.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경력 기술서라면 저는 이 얘기를 꼭 쓰라고 하고 싶어요. 자신의 가능성이나 당신네 회사에서 나를 경력으로 데려갔을 때 내가 어떤 어떤 것들을 굉장히 잘할 수 있고 나는 당신네 회사에 이런 이런 사업들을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내가 전에 했던 것들이 지금 이 사업, 당신네 회사의 이런 부분을 내가 해결할 수 있다. 혹은 나로 인해서 이게 boosting이 될 것이다. 그런 얘기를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제가 경력기술서 얘기를 혹은 이직하는 얘기를 이렇게 삼행시 우리 스핀오프 하게 될지는 사실 생각도 못했는데요. 왜 한 거냐면 가장 큰 이유는 첫 번째, 황영보다 제가 클립 조회수가 높아지려고. 두 번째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 책 안에 있던 내용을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일부를 소개함으로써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이직이든 취업이든 너무너무 힘든 일인 건 저 너무 많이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웬만한 제 또래보다 이직 많이 했고요. 그리고 힘들 힘들게 지냈던 적도 있고 아주 즐겁게 일했던 적도 있습니다. 생각해보면요, 자기랑 깔이 맞는 데를 먼저 공략하는 게 정답이에요. 그리고 경력 어느 정도 되신 분들, 뭐 저보다 저 또래 사십 대 초중반도 사실은 자기가 직접 관심 있는 데를 먼저 컨택하시는 걸 전 추천드려요. 헤드헌터만 맡겨놓으면요, 이상한 거 막 다 갖다 갖고 옵니다. 어, 헤드헌터 분들 이거 보시는 분들 화내지 마시고요. 마지막 얘기를 제가 이걸로 해드릴게요. 페이스북이라는 곳에서 그 인터뷰를 굉장히 높은 급으로 인터뷰했나 봐요. 근데 이 여자분은 사실은 마케팅 이런 쪽에 경력이 많으신 분인데 이쪽에서 원한 건 어, 운영, 씨오오라고 하더라고요. 씨오오를 뽑는 인사나 이런 쪽까지 다 담당할 수 있는 사람을 뽑으려고 했나 봐요. 이런 외국사들은 막 인터뷰 한 두세 시간씩 하죠. 어, 가치와 뭐 이런 얘기를 막 나누고 맨 마지막에 면접자가 이 구직자한테 이렇게 얘기했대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요거 꼭 나옵니다. 요거 꼭 나옵니다.
그 별표 땡. 이런 얘기 안 물어보는 회사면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도 될까요? 이렇게 하시면 되죠. 융통성 있게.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 프로젝트에 혹은 여기 이 회사의 핵심적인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그 문제를 해결해 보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접근하시는 것도 좋고요. 경력자분들한테 하나 더 팁을 드리면, 그 회사를 제가 막 찔러보라고 했죠. 그냥 찔러면 피곤해요. 그 상대방도. 한 장짜리나 혹은 약간 티저 영상처럼 그 브랜드가 지금 취한 어떤 현상과 문제를 약간 분석해 보세요. 섹시하게. 정답이 아니어도 돼요. 당신들은 이런 현상에 있고, 근데 내가 볼 때 문제의 핵심은 이건데, 나의 열정과 나의 능력과 나의 퍼포먼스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내가 일조할 수 있다. 어떻게 보면 프로포절입니다. 그거 하나 더 추가하시면 좋아요. 어딘가에 취직하고 이직하고 하는 건 굉장히 힘든 일임을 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 요 조그만 컨텐츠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더 자세한 얘기가 너무 궁금하시면 삼행시 댓글로 어, 부끄러우시면 페메로 보내주셔도 제가 어, 성의껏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황영 그 클립을 이겨야 되기 때문에요. 그 많이 그 홍보해 주시고요. 어, 더 자세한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